오늘은 여기 있는 조동사 요 아이에 대해서 한번 해볼 건데요. 앞에서 일단 해석 먼저 해보고 all modesty aside, aside가 이제 제쳐두는 건데 그러니까 나의 겸손함을 조금 제쳐두고 이거 자랑을 하자면 이렇게 되겠죠. I must admit that 내가 반드시 인정해야만 한대요. 뭘 인정해야 되냐면 a lesser doll mender, 낫지 않은 이제 그 인형 수리가가 되겠죠. 여기서는 lesser, lesser 하면은 이제 less 덜한 이런 뉘앙스가 되거든요. 거기에 the er을 붙인 건데 그래서 기술이 더 낫지 않은, 여기서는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기술이 덜한, 자기보다 덜한, 그러니까 뒤에서도 어, 그런 사람들을 어떤 사람들이냐고 얘기하냐면 내 기술, 나 정도의 기술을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런 인형 수리공들은 might not have been able to rescue 하고 돼 있는데 어, 조동사 뒤에 have 피피가 들어갈 경우에는요. 반드시 해석은 둘째치고 반드시 과거 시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과거 시제. 해석을 하실 때 과거 시제라고 생각을 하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might 같은 경우에는 뜻이 보통은 뭐뭐일지도 모른다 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might have 피피가 되면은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가 되는 거죠. 음. 이제 조동사들 중에서 과거 형태가 있는 경우도 있고 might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may가 원형이고 might가 과거로 되는데 사실 조동사에서는 이런 원래가 과거 아니, 원래가 형태가 있고 그거의 과거형이 이거다 이런 거는 조금 음, 덜 쓰이거든요. 오히려 have 피피로 쓰여서 과거 시제로 쓰이는 경우가 훨씬 많고 이 조동사 과거형, 우리가 알고 있는 조동사 과거형이라고 쓰는 경우가 그 의미가 덜해진다든지 아니면 아, 독보적으로 should 같은 경우에는 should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shall이라는 아이의 과거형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그냥 should만 쓰- 쓰는 경우가 훨씬 더 많으니까 그렇게 바뀌었다고 보시는 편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should 같은 경우에도 have 피피를 쓸 수 있는데 should 같은 경우에는 해야 한다 라는 의미니까 얘는 해야 했는데 라고 바뀝니다. 해야 했는데. 그러니까 했어야 했는데, 뭐뭐 했어야만 했는데 라는 의미로 바뀌고요. 그리고 또 가능한 게 must라는 아이가 있어요. must는 원래도 이제 그 과거 형태가 없거든요. 그래서 must have 피피를 쓰게 되면 뭐뭐였음에 틀림없다 라는 뜻이 됩니다. 네. 여기에 이거의 반대말이 cannot have 피피라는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뭐뭐였을 리가 없다.
이런 뜻이 있어요. 요거 네 가지 정도를 어, have pp 데리고 오는 아이들로 봐주시면 되는데 지금 당장 막 외우시면 앞으로 마주치실 때 당연히 편하실 거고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도 오늘 오늘 제 거에서 제일 중요한 내용이 요거. 그러니까 아, 조동사 뒤에 have 피피가 오면 반드시 과거 시제로 봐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might not have been able to, be able to도 들어갔네요. 그래서 너를 구할 수 없었을 텐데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 이게 저희 앞에서 했던 그 가정법도 생각이 나시면 또 좋고요. 조동사 가, 그 가정법에서도 조동사 과거형이 오고 have 피피를 했을 경우에는 이제 가정법 과거 완료였고 그게 시제가 과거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이제 그거랑도 묶이니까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로만 하면 될 것 같고요. 음, 엄청난 우여곡절을 겪고 토끼가 이제 거의 마지막에 이르게 되었거든요. 지금은 거의 절망밖에 하고 있지 않은데 어떻게 또 바뀔지가 기대되네요. 그럼 저는 내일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